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메시지 중에 사과한 부분도 많은데 다 빼놨더라고요.
어.
뭐냐면 이게 민주당 때, 독재 권력 때문이지만 그러나 제가 부족했습니다.
예.
내란몰이 광풍도 못 막고 국민들이 뭐 공직
<laughs> 잠깐만. 아니 내란몰이 광풍은 계엄했으니까 내란몰이가 나온 거지. 내란몰이도 아니지만 사실은 왜 계엄하셨어요?
그, 그 그리고 이게 국민들께 마음의 상처와 불편을 끼쳐드린 점 죄송하고 그다음에 군인 공직자들 고쳐 정말 죄송하다.
윤 그걸 물어보세요. 윤 전 대통령한테. 예. <laughs> 아니.
거기에 제가 다 책임지겠다.
어.
책임 떠넘긴 게 아니다. 이런 메시지가 있고요. 그럼 마지막에 저를 밟고 일어서 주십시오.
아, 그래요? 예. 아.
저를 밟고 일어서 주십시오.
밟고. 음.
우리 그 자유와 법치 주권 수호를 위해서 이렇게 메시지가 나와 있습니다. 뭐 저는 대통령이 이게 이게 진짜 진솔한 사과예요. 이런 이런 이유로 계엄을 했지만 그러게 공직자들이나 국민께 죄송하다. 뭔가 이게 이유 딱 팩트가 있잖아요.
음. 예.
그게 아니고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 사람들은 야 계엄 못 막아 죄송합니다. 계엄 막을 능력이나 계엄을 누가 막아요? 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예.
근데 국민의 의원들이 우리가 계엄을 못 막아서 죄송합니다 그러더라고.
예.
계엄 막을 능력이 돼요? 어떻게 막아요?
국회가
사전에 뭐 국회하고 상의하고 계엄합니까?
국회가 해제하면 되죠.
예?
국회가 해제 의결을 하면 되죠.
해산 다 했잖아요.
예.
근데 사전에 못 막은 게 죄송하다더라고.
아, 사전에 못 막아서 미안하다?
제가 성명문을 봤어요. 그럼 사전에 막을 수 있었나요?
아. 아.
계엄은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잖아요.
예.
말도 안 되는 그냥 형식적으로 사과해야 된다, 사과해야 된다 숙이는 것보다 대통령이 얼마나 진솔합니까?
아.
이런 이런 이유로 계엄했는데 이래도 있게 죄송하다. 그러면서 이게 나를 밟고 다시 일어서라.
어. 자, 강순필 대변인.
이거죠.
아, 정말 밟아버리고 싶은데 <laughs> 어디 뭐 감옥에 제가 들어갈 수가 없어서. 예.